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뉴 싼타페 디젤 2.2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 차량의 장점은 캘리그래피로 출고된 모델보다 프레스티지의 모든 옵션을 추가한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 가격도 더 높고 옵션 사양도 캘리그래피 기본 모델보다 더 많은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21년 3월 등록 13만 킬로대 주행으로 다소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많은 편이지만 관리 상태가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신차 출고 당시 풀옵션 차량으로 출고되었고요. 옵션 추가로는 컴포트, parking assist, 선루프, LED, around view, HUD, smart cruise control, 12.3인치 전자식 계기판 등 다양한 모든 옵션이 탑재되어 출고되었습니다. 차량 내외관 상품화 작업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아이를 태우던 차량이라 비흡연으로 관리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보통 신차 출고 가격 3,400, 500 정도 했던 차량들의 중고차 시세가 2,200만원에서 2,400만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풀옵션 차량의 신차 출고가 3,980만원이었지만 중고차로는 2,350만원에 소개해드리는 차량입니다. 방문을 해주시면 유튜브 특가 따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이 차량의 장점은 해외에 수출이 나간다는 차량인데요. 추후에 주행거리 더 많이 타시다가 수출로 판매를 하시더라도 큰 손해 없는 가격 감가가 많이 되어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